네, 안녕하세요. 우렁각시 반찬에서 보름나물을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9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호박나물, 저건 뭔지 모르겠어요. 고구마 줄기도 있고요. 취나물도 보이고 고사리도 보이고요. 버섯, 가지, 도라지 무침이 보입니다. 이렇게 나물이 9가지나 들어있어서 편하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보름 귀찮아서 솔직히 잘 안 챙겼는데 이번에 그래도 맛있는 반찬집이 생겨서 한번 주문해 봤습니다. 이렇게 세트에 이번에 국을 주셨는데 동태탕이랑 소고기 뭇국 중에 고르는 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소고기 뭇국을 주문했습니다. 아까 한번 저어 보니까 소고기도 많이 들어있고요. 큼직큼직하게 두부랑 무도 썰어져 있습니다. 맛도 짜지 않고 삼삼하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로 이렇게 게짜박이라고 주문해 봤습니다. 산초 맛을 주문했는데 국물 맛을 살짝 보니 산초 맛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집에 항상 추어탕이나 그런 쪽에 산초를 많이 넣어 먹다 보니 저희는 산초도 좋아하고 방아도 같이 먹어봐서 그런지 가리지는 않는데 산초로 한번 주문해 봤어요. 국물도 빨가니 맛있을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보름 때 맛있게 가족들과 잘 먹겠습니다. 우렁각시 반찬이었습니다. 사장님, 저 편하게 이렇게 잘 챙겨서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시고요. 많이 파세요. 우렁각시 반찬이었습니다.